처음에 어, 학생들이 자유롭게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자고 이제 이병우 교수님께서 말씀하셔서, 아, 그건 좋은데 그거 이거는 잘못하면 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소개하는 것까지는 동의하는데 어, 질문을 아주 명확히 하자. 그래서 방금 마, 말씀드린 것처럼 음악을 언제부터 좋아하게 됐느냐, 음악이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다음에 우리 학, 우리 대학 음악 실용음악과에 오고자 하는 동기는 무엇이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질문을 정했고,
그러면 학교 측에서는 이제 자기소개를 하는 질문이 있었다. 거기서 나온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랬다면 문서상으로 이 면접에서는 특별 전형이므로 자기소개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원, 문서, 문서화된 그 면접 지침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어요. 저는 아무 그런 면접 지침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위원장님께서 뭐 자기소개 하자 비슷하게 이거 비슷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딱 느끼기에 이건 아 이건 뭔가 의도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한 거죠.